안녕하세요, 장사 권프로입니다. 못 버리면 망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저도 장사를 하기 전까지는 이런 이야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장사를 하면서 여러 외식업계에서 날고 긴다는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그들이 똑같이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버려야 살아남는다였어요. 실제로 버리는 게 참 중요하다라는 걸 저도 어느 순간부터 깨달았고요. 오늘은 버릴 게 참 많지만 그 중에서도 허무맹랑한 이야기보다 마음에 좀 와닿는 현실적으로 버려야 하는 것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3위는 손님이에요. 손님을 버리라니 무슨 얘기인가 싶죠. 여기서 말하는 손님은 모든 손님이 아니라 우리 가게와 맞지 않는 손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장사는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전 국민 모두가 우리 가게 손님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오프라인의 특성상 전 국민을 상대로 장사를 하긴 사실상 어렵죠. 그만큼 온라인보다는 지역적으로 접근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지역 손님까지 버려야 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한정된 손님에서 또 우리 가게와 맞지 않는 손님을 버린다면 매출이 늘 수 없는 건 당연하니까요. 그런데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스트레스 1순위로 꼽는 게 바로 손님이에요. 손님 때문에 매출이 늘어서 웃기도 하지만 또 손님 때문에 지독한 우울증을 앓기도 하죠. 실제 자영업자들을 만나다 보면 손님 응대에 있어서 제일 큰 고민거리가 있다고 털어놓기도 해요. 어느 한 술집 관련 커뮤니티에 글을 종류별로 제가 분석을 해봤을 때도 정확한 데이터라고 볼 수는 없지만 지난달 12월을 기준으로 손님 때문에 올린 글이 거의 50%에 육박한다는 사실. 그럼 어떤 손님을 버려야 한다는 것일까요? 네, 맞아요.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우리 가게의 매출과는 상관없이 내 정신건강에 이롭지 못하는 손님은 버리라는 거예요. 흔히 진상이라고 많이들 표현하는데요. 진상도 진상 나름의 급이 있어요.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아마 공감을 할 텐데 남들이 봤을 때는 진상일지라도 본인이 봤을 때 진상이 아니라면 그 손님은 버리면 안 되겠죠. 예를 들면 실제 있었던 사례이기도 한데 강남의 모 개인 술집을 운영하는 A씨가 이 외모에 관심을 많이 받고 싶어하는 여사장이에요. 실제 외모도 예쁘다라는 소리를 많이 듣기도 하고요. 이분이 커뮤니티 사이트에 손님에 대해서 처음 글을 올릴 때 여러 동종업계 사장님들이 그 손님에 대해서 진상이다, 뭐 다음부터는 아예 출입을 못하게 해라, 이런 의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이 여사장은 오히려 전 괜찮아요 라고 일관했죠. 그리고 그 손님으로부터 매주 높은 매출을 올리고 있었어요. 뭐 제가 봤을 때도 그 손님이 하는 언행은 진상에 가까웠어요. 그분이 남긴 글을 보면 이 치근덕대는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그렇게 적어놨거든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오늘 마치고 뭐해? 같이 술 한잔 해. 나 오늘 혼자 왔는데 안 바쁘면 좀 앉아서 얘기 좀 들어줘. 이런 거죠. 누가 봐도 진상이지만 이 여사장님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버려야 할 손님의 종류에는 개개인마다 다 다르다는 거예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남자이니까 저런 일이 없었는데 일전 영상에서 제가 몇 번 이야기를 한 바가 있지만 이 난동 피우는 손님에 대해서는 가차없이 버렸어요. 경찰서도 갔다 오고 뭐 같은 동네 주민이었지만 딱 잘라냈죠. 엄청난 단골이라도 말이에요. 제가 스트레스 받고 다른 손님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본인 스스로 기준을 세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우리 가게에 오는 게 전혀 반갑지 않은 손님이라고 기준을 좀 정해주고 싶어요. 물론 앞선 여사장의 예처럼 누구나가 다 진상이라고 하지만 매출을 올려주는 게 오히려 반가운 손님은 그 사장님들만의 다른 진상이 있겠죠. 뭐 이를테면 매출도 안 올려주고 뭐 자리만 차지한다든지 하는 그런 경우요. 뭐 사람마다 기준은 다 다르니까요. 이 100만 원치를 팔아줘도 싫은 건 싫은 건데 100만 원을 팔아주면 어느 정도까지는 또 이해해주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래 카페로 와주세요. 제가 최근에 만든 카페이긴 한데 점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올라갈 거니까요. 카페 주소는 제가 고정 댓글로도 달아놓을게요. 2위는 맛이에요. 맛. 맛 역시도 버리지 못해서 오히려 다른 부분에 있어서 소홀해지는 사장님들이 많아요. 이 맛을 계속 업그레이드 한다는 생각에 거기에만 몰두하는 거죠. 제가 조금 더 강한 어조로 말씀드리면 전 맛대가리만 없으면 된다라는 주의예요. 여기서 맛대가리라는 표현은 각자의 기준에 의거한 거고요. 10명 중에 8명이 맛없다라고 하고 2명은 맛있다고 느낀다면 그 집은 대중성에서 탈락인 거죠. 반대로 8명이 맛있다라고 하고 2명이 맛없다라고 느낀다면 대중성에서 합격을 한 거죠. 요즘 식당들을 가보면 웬만해서는 이 맛대가리라는 표현이 입 밖으로는 안 나올 정도로 맛이 괜찮아요. 아니, 맛있어요. 제 혀가 무감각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맛없다고 표현하고 싶은 집이 참 드물어요. 오히려 맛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곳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집에 다시 방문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 가게가 문득문득 생각이 나지 않아서예요. 너무 맛있는 집이 많다 보니까 그래요. 다 맛있으니까 생각나는 집을 오히려 한 번 더 찾아가게 된다는 거죠. 생각이 안 나면 아예 안 가게 되고요. 맛있더라도. 맛에 충실해야 하는 건 식당의 기본 원칙이지만 사장님이 느끼는 맛과 손님이 느끼는 맛의 차이는 정말 엄청나게 커요. 이 순대국밥집을 하는 사장님이 다른 순대국밥집에 가서 식사를 하면 10가지가 넘게 맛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일반 손님이 두 순대국밥집에 가서 식사를 한다면 글쎄요, 얼마나 맛에 대한 차이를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자주 가던 해장국집을 요즘에는 좀 안 가는 편인데 그 이유가 자꾸 맛이 변해요. 아마 사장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이것저것 연구 개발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기존의 맛이 좋아서 찾았던 손님들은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맛에 발길을 돌린다는 거죠. 실제 지금은 사장님도 바뀌고 장사하는 시간도 대폭 줄었어요. 원래는 밤새도록 하던 집이었거든요. 맛에 좀 더 집중하고 싶고 새로운 카테고리 맛으로 손님들을 유입시키려면 신메뉴 혹은 사이드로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기존에 있는 것들로 변화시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끊임없이 신메뉴를 내놓는 거고요. 뭐 마라가 핫해지면서 마라에 대한 수요가 늘었을 때 신메뉴로 테스트를 해보는 거지, 내가 기존에 팔던 음식에 마라를 첨가한다고 해서 대중적인 맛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초코파이는 몇십 년 동안 맛의 변화가 1도 없었어요. 단지 포장만 예쁘게 계속 바뀔 뿐이죠. 그리고 트렌드를 따라서 뭐 바나나 맛도 나오고 딸기 맛도 나오고 요거트 맛 버전도 나오는 거고요. 우리가 자주 접하는 투다리 술집을 보더라도 잘 나가는 베스트 안주는 늘상 그대로예요. 식재료가 아주 오래전에는 뭐 외주였다가 지금은 거의 자체 생산으로 바뀌었죠. 뭐 똑같은 맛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추억으로 찾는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맛에 집중하는 건 좋지만 우리 가게의 weakness가, 이 약점이 맛이 아니라면 오히려 다른 곳에 집중을 하는 게 좋아요. 뭐 관련해서는 오른쪽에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 1위는 식당을 버려라 입니다. 이게 조금 허무맹랑한 주제가 될 수 있는데요. 제가 앞서 이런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최근 들어 진짜 많이 느끼는 거예요. 식당을 하다 보면 식당 하나에만 몰두하게 되죠. 이게 밥벌이이기도 하고 집중해도 살아남기 힘든 게 요즘 외식 시장이니까요. 그런데 식당 다음을 꼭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노력하고 집중하고 발전시키는 건 좋은 거죠. 뭐 작은 성공이 모여야 큰 성공이 된다는 이 뻔한 이야기에도 전 동감을 하니까요. 하지만 식당으로만 평생 돈을 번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당을 버리라는 거예요. 식당은 평생 하지 못해요. 언젠가는 또 다른 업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 뭐 퇴직하면 식당 차린다고 하지만 실제 퇴직하고 식당을 차린 사람들이 후회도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직장에 들어가지 않고 식당을 차리는 사람보다 더 큰 후회감을 느낀다는 얘기예요. 이 직장 다닐 때보다 뭐 벌이며 근무 강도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더 높다는 거겠죠. 반대로 직장을 다녀보지 않고 식당을 차린 사람들은 직장 생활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후회도가 조금 낮을 수 있어요. 다만 그들은 먹거리를 계속 찾죠. 이 식당은 올해까지만 하고 팔아야지. 저 브랜드가 뜨는구나. 한번 벤치마킹 해볼까? 뭐 음식을 파는 것보단 기술을 파는 게 더 낫네. 기술을 파는 것보단 노하우와 경험을 파는 게 훨씬 더 돈이 되네. 등등. 외식 시장에 몰려있는 돈은 어마어마해요. 대충 한 해 100조가 넘어요. 1년 동안 외식 시장에서 왔다 갔다 하는 돈만 100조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세부적인 부분을 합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가지들은 다 빼버린 금액이 이 정도라는 거죠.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파이도 있어요. 작은 파이를 여러 명이 이렇게 나눠 먹으면 부스러기도 겨우 건지겠지만 우리 기준에서는 큰 파이는 얼마든지 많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작은 파이에서만 경쟁하려고 하죠. 그래서 주구장창 식당 창업만 하는 거고요. 이 음식을 팔려고 하니까요. 일전에 올린 영상이 있죠. 음식을 파는 것보다는 노하우를 팔아서 돈을 더 벌고 있는 청년, 그리고 식당의 음식보다 컨텐츠를 팔아서 돈을 벌고 있는 아줌마. 이들의 공통점이 바로 회사는 단 한 번도 다니지 않았다는 거예요. 군대 전역하고 바로 창업을 했고 애만 키우다가 가게를 오픈했어요. 중요한 건 자기가 운영하는 식당은 하나의 매개체에 불과하고 다른 곳에서 수입을 끌어온다는 거죠. 우리가 식당 창업을 하기 전에 꼭 알바부터 먼저 해봐라 라고 다들 조언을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런 걸까요? 경험을 중시하는 많은 유명한 사람들의 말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물론 동의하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그 알바 때 일한 게 하나의 중요한 매개체가 되는 거죠. 더 좋은 프랜차이즈를 볼 줄 아는 눈이 생기는 거고, 어떻게 하면 손님이 좋아하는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면 많이 남는지를 배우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실제 식당을 운영했을 때 느끼는 인사이트도 분명히 있겠죠. 단지 내가 운영하는 식당을 딱 변화로의 매개체, 이 발판으로만 생각한다면 말이에요. 그래서 식당도 버릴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허무맹랑한 소리로 좀 들릴 수는 있는데, 식당을 버려서 성공하신 분들 제가 너무 많이 만나다 보니까 조금 생각이 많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이 평생 식당을 운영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공감이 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니까 뭐 감안해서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손님과 맛, 그리고 궁극적으로 식당을 버리면 장사가 망할 것 같지만 오히려 더 발전되는 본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제 막 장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생 식당을 하고 싶다고 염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공감이 되지 않을 거예요. 다만 버릴 줄 모르면 계속 쌓이게 되고 쌓이면 복잡해지게 돼요. 이건 물이 고이면 썩는다는 이치와 똑같은 거예요. 이 버릴 건 버리고 새로 또 받아들일 건 꼭 받아들이셔야 돼요. 손님, 맛, 그리고 식당 다 버리라고 해서 이것 때문에 오늘도 제가 악플이 달리겠지만 분명 본인만의 통찰력으로 이 이야기를 흡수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 믿어요. 그리고 그런 분들께 늘 감사드리고요. 이상 권프로였습니다. 들어갈게요. 구독 누르시고 돈 버는 장사 얘기 계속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